안녕하세요. 서울수면의원의 홍일희 원장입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에 관한 전반적인 지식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홍박사의 수면톡 진행 방식을 바꿔보고자 합니다. 이제부터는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질문을 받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코골이 하면 흔히 떠올리는 단어가 비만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제는 비만과 코골이 무호흡증과의 관계입니다. 자, 이제 질문을 들어볼까요?
저도 코골이 무호흡증을 떠올리면 비만인 사람이 코를 심하게 고는 모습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비만과 코골이 무호흡증에 관해 궁금했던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도 가장 궁금했던 질문인데요. 비만이 코골이 무호흡증의 원인인가요?
네, 맞습니다. 비만은 코골이 무호흡증의 직접, 간접적인 원인입니다. 기도가 좁아져서 생기는 질환인 코골이 무호흡증은 해부학적으로 좁아진 경우와 근육의 탄력성 및 뇌의 조절 능력의 변화에서 오는 기능적 원인이 있습니다. 비만으로 인해 기도에 지방이 쌓이면 기도가 좁아지고 탄력성이 떨어져 기도가 쉽게 좁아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코골이 무호흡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비만은 코골이 무호흡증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는 요소입니다.
그렇군요. 비만이 코골이 무호흡증의 원인이 된다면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살이 찌게 되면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기나요?
살이 찐다고 누구나 코를 골진 않습니다. 그러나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길 만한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은 살이 찌면 코골이 무호흡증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길 만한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것은 기도의 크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기도가 넓은 사람은 살이 쪄서 기도에 지방이 쌓여도 숨쉬기에 충분한 기도가 확보가 되면 코골이 무호흡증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면 기도가 좁은 사람은 조금만 살이 쪄도 기도가 많이 좁아져 쉽게 코를 골게 됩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길 만한 구조, 즉 기도가 좁은 사람이 살이 찌는 경우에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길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비만이 있는 사람이 코골이가 생겼을 때 살이 빼기 쉽지 않다고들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을 질문드리겠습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이 있으면 오히려 살이 찌나요?
맞아요. 코골이 무호흡증이 있으면 살이 쉽게 찌게 됩니다. 코골이 무호흡증 증상이 있는 사람은 자주 깨고 깊이 자지 못합니다. 이에 따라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되는 식욕 억제 호르몬이 분비가 감소되어 식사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식사량은 증가하지만 깊은 잠을 자지 못했기 때문에 낮에 졸리고 피곤하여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고 칼로리 소모가 적어지게 됩니다. 또한 저녁에 힘이 들면 폭식 및 과식을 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살이 더 찌게 되고 살이 찌면 호흡장애가 더 진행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이 있으면 더 살이 찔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러면 체중 감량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다음 질문입니다. 살을 빼면 코골이 무호흡증에서 벗어날 수 있나요?
살을 빼면 코골이 무호흡증이 많이 개선되지만 호흡장애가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만으로 인해 생긴 코골이 무호흡증의 경우 살을 빼면 코골이 무호흡이 많이 개선됩니다. 체중을 십 퍼센트 감량 시 무호흡지수가 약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반대로 체중이 십 퍼센트 증가하면 약 삼십오 퍼센트의 무호흡지수가 악화된다고 합니다. 살을 빼야겠죠? 하지만 코골이 무호흡증의 원인이 비만 하나만이 아닐 때에는 체중 감량이 개선에 도움되는 것은 맞지만 호흡장애가 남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체중 감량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각자의 코골이 무호흡증의 원인에 따라 개선, 치료 방향이 달라지겠군요. 그러면 다음 질문입니다. 살을 빼보고 치료를 할까요? 아니면 치료를 먼저 하고 살을 빼야 할까요?
경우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수면다원 검사에서 경도의 소견을 보인 사람은 체중 조절만으로 치료 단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해부학적인 원인이 거의 없고 비만에 의해 생긴 호흡장애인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는 수술적 치료로 교정한 후 비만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증도 이상에서는 체중 조절과 치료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체중 조절과 함께 양압기를 사용하게 되면 밤에는 푹 자고 낮에 활동량이 증가하게 되며 식탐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체중 조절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별로 자신의 코골이 무호흡증의 원인, 정도를 파악하고 이에 맞는 체중 조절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비만과 코골이 무호흡증의 관계에서 많이 궁금해 하시던 질문들을 모아서 질문을 해보았는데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 정리 부탁드립니다.
비만은 코골이 무호흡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검사를 통해 구조적인 문제인지 기능적인 문제인지 혹은 단순 비만 때문인지 연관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 후 정도에 따라 치료를 고민해 봐야 합니다. 추가로 수면호흡장애가 심한 분들은 체중 감량 혹은 수술적 치료의 성공률이 매우 낮으므로 양압기 등 비수술적인 치료를 우선 시행해야 합니다. 그 이후 잠을 푹 자게 되면 체중 조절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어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영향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비만과 코골이 무호흡증에 관해 질문을 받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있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당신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